구독행! 안녕! 쫑스입니다. 자, 오늘은요, 김치맛 에너지 음료가 새로 나왔다고 해서 어, 한번 맛보기 위해서 카메라를 켰고요. 참고로 저를 좀 아시는 분들은 제가 이 몬스터 에너지 울트라를 굉장히 좋아한다는 것도 알고 계실 겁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김치맛 에너지 어, 음료를 한번 맛보면서 한번 평가해보는 그런 간단한 리뷰 시간을 한번 가져보도록 할게요. 저는 여섯 개짜리를 시켰는데 대충 포장은 네, 이런 모양으로 포장이 옵니다. 네, 뒷면도 똑같고요. 김치 에너지 음료가 이십만 개 한정 판매고 한 개가 판매될 때마다 칠 원씩 독도에 기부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여러분들도 한번 궁금하시면 사서 먹어봐도 괜찮을 것 같아요. 자, 일단 김치맛 에너지 음료 이렇게 생겼고요. 이 몬스터 에너지 음료랑 비교를 해봤을 때 네, 생각보다 좀 작습니다. 몬스터 에너지가 삼백오십오 밀리리터인데 김치 에너지는 이백사십 밀리리터라고 합니다. 그런 게 뭐가 중요하겠어요? 일단 맛이 중요하죠. 탄산이 생각보다 많이 들어있어요. 김치 에너지라 했는데 일단 냄새는 딸기 맛이 좀 더 강한 것 같아요. 바로 한번 먹어볼게요. 김치 맛이 안 나는데? 아, 보니까 여기에 네, 김치 에너지하고 밑에 스트로베리라고 써있어요. 보이시나요? 김치 농축액이 <laughs> 그리고 영 점 영영일 퍼센트 들어가 있다고 합니다. 이러면 맛이 날 수가 없지 않나. 제가 약간 상상했던 그런 김치 맛 확 올라오는 그런 에너지 음료가 아니어서 살짝은 아쉽긴 하지만 그래도 의미가 있는 건가? 맛은 딱 그거예요. 연한 딸기 에이드에다가 탄산을 좀 많이 넣은 그런 느낌입니다. 맛은 생각보다 괜찮은데 솔직히 저는 이거를 이십만 개 한정 판매가 아니고 그냥 판매한다 해도 몬스터 에너지를 네, 사 먹을 것 같아요. 몬스터 에너지처럼 조금 센 걸 싫어하시는 분들은 이거 김치 에너지도 좋아하실 것 같습니다. 김치 맛이 안 나고 딸기 맛 탄산 음료예요. 그냥 차라리 이런 거 만들 거면 아예 컨셉 딱 잡아가지고 김치 맛 확 나게 하는 것도 괜찮았을 것 같은데 김치 농축액이 <laughs> 영 점 영영일 퍼센트라 그런지 김치 맛은 거의 안 나고 오히려 딸기 맛이 강해가지고 거부감은 없습니다. 그리고 이거 구매하시는 분들은 김치 에너지 관련 뭐 사이트, 인스타그램 등등에서 이런 이벤트들도 하는 것 같으니까 한 번씩 참고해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쫑스였습니다. 안녕!